말 한마디로 가난해질 수도 있고 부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. 또한 말 한마디로 사람이 어둡게 될 수도 있고 밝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육십오 세 전까지 버려야 되는 말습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어떡하지입니다. 살아가다 보면 이 일을 어쩌면 좋지 하고 당황하는 순간이 누구에게나 생깁니다. 스스로 난감한 상황이 되어 이성적 판단을 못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. 그렇다고 어쩌지? 어떡하지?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. 대신 이렇게 하자, 저렇게 하자라는 말을 해야 합니다. 그러면 재미있게도 뇌가 다음에 해야 할 일을 생각하게 됩니다. 사람은 당황하면 머리와 마음이 비정상적으로 움직입니다. 나아가 어떠한 행동도 하지 못하고 오로지 그 일만 생각하게 됩니다. 고민의 소용돌이에 빠져 신경쇠약에 걸리게 됩니다. 이렇게 하자, 저렇게 하자라는 말이 습관화되도록 노력합시다. 그러면 분명 멋진 대책이 떠오르게 될 것입니다. 두 번째, 걱정이에요입니다. 남편이 걱정이에요. 아이가 걱정이에요. 상대를 위한다는 생각으로 하는 이런 말들은 사실 상대를 믿지 못한다는 표현입니다. 누군가가 나를 믿고 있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든든하고 그만큼 더 힘을 낼 수 있게 됩니다. 이 말은 자신에게도 통합니다. 또 실패하는 건 아닌지 걱정이야. 막연히 이런 걱정이 떠오르는 것은 스스로를 믿지 못한다는 뜻입니다. 걱정보다는 스스로 주변 사람을 믿고 응원해줘야 합니다. 세 번째, 수고하셨습니다입니다. 습관적으로 수고하셨습니다라는 인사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듣는 사람에게 힘을 내도록 하기보다는 피로감을 더 주는 말에 불과합니다. 왠지 해서는 안 되거나 어려운 일을 억지로 고생해서 끝내느라 수고했다는 느낌을 주는 것입니다. 수고했어, 고생했어 같은 말보다 오늘 정말 멋졌어라는 인사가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런 말을 들으면 그래 오늘도 잘했어, 내일도 힘내야지 하고 의욕이 샘솟기 마련입니다. 네 번째, 나는 나이 들어서 안 돼입니다. 나는 내일 모레 나이 오십이야. 나는 아줌마라서 안 돼. 혹시 이런 말버릇을 가지고 있지 않은가요? 이런 말들이 좋지 않은 이유는 누구보다 더 먼저 자신에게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. 그 말을 들은 뇌는 몸의 노화를 더 빠르게 진행시킵니다.
나이가 많다 하더라도 이렇게 말해봅시다. 나는 아직 젊다. 그러면 뇌에서는 젊음에 어울리는 몸이 되도록 지령을 내릴 것입니다. 세포들이 열심히 움직여 몸을 점점 젊어지게 할 것입니다. 허무맹랑한 이야기처럼 들릴지 모르겠지만 자신도 변화가 놀라울 만큼 정말 효과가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. 말 습관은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다섯 번째, 별로야입니다. 별로야라는 말은 당연하게도 별로인 일을 끌어당깁니다. 입 밖으로 내뱉은 말은 실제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. 사소한 일에도 짜증나 되는 일이 하나도 없네. 이 같은 말을 달고 사는 사람과 본인의 말버릇을 아예 의식하지 못하는 사람도 많습니다. 뜻대로 되지 않는 불운을 괜찮아, 걱정하지 말라는 말버릇으로 일단 끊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렇게 기분을 전환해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. 정말로 별로였을까? 정말로 최악이었을까? 우선 그것을 먼저 생각해보고 나쁜 말버릇부터 끊어내야 합니다. 여섯 번째, 바빠 죽겠다입니다. 너무 바빠요. 없는 살림에 먹고 살려니 정말 바쁘네요. 바쁜데 살림이 넉넉하지 않다는 건 일하는 방식이 잘못됐다는 것을 뜻합니다. 사실 일 때문에 바쁜 것은 매우 행복한 일이고 감사해야 할 일입니다. 누군가 이렇게 얘기한다면 전혀요, 힘들지 않고 진심으로 즐겁게 감사하며 일하고 있습니다. 라고 대답해 봅시다. 그 대답을 들은 사람들이 와 멋져요, 화이팅! 이라고 당신을 응원해 줄 것입니다. 말은 마법 같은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. 말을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상대방을 어둡게도 또 밝게도 만들 수 있습니다. 기운 빠지게 하는 말버릇, 가난의 구렁텅이에 빠지게 하는 말 습관을 바꿔서 부자 되시기를 바랍니다. 말 한마디로 가난해질 수도 있고 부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. 또한 말 한마디로 사람이 어둡게 될 수도 있고 밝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육십오 세 전까지 버려야 되는 말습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어떡하지입니다. 살아가다 보면 이 일을 어쩌면 좋지 하고 당황하는 순간이 누구에게나 생깁니다. 스스로 난감한 상황이 되어 이성적 판단을 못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. 그렇다고 어쩌지? 어떡하지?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. 대신 이렇게 하자, 저렇게 하자라는 말을 해야 합니다. 그러면 재미있게도 뇌가 다음에 해야 할 일을 생각하게 됩니다. 사람은 당황하면 머리와 마음이 비정상적으로 움직입니다. 나아가 어떠한 행동도 하지 못하고 오로지 그 일만 생각하게 됩니다.
고민의 소용돌이에 빠져 신경쇠약에 걸리게 됩니다. 이렇게 하자, 저렇게 하자라는 말이 습관화되도록 노력합시다. 그러면 분명 멋진 대책이 떠오르게 될 것입니다. 두 번째, 걱정이에요입니다. 남편이 걱정이에요. 아이가 걱정이에요. 상대를 위한다는 생각으로 하는 이런 말들은 사실 상대를 믿지 못한다는 표현입니다. 누군가가 나를 믿고 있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든든하고 그만큼 더 힘을 낼 수 있게 됩니다. 이 말은 자신에게도 통합니다. 또 실패하는 건 아닌지 걱정이야. 막연히 이런 걱정이 떠오르는 것은 스스로를 믿지 못한다는 뜻입니다. 걱정보다는 스스로 주변 사람을 믿고 응원해줘야 합니다. 세 번째, 수고하셨습니다입니다. 습관적으로 수고하셨습니다라는 인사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듣는 사람에게 힘을 내도록 하기보다는 피로감을 더 주는 말에 불과합니다. 왠지 해서는 안 되거나 어려운 일을 억지로 고생해서 끝내느라 수고했다는 느낌을 주는 것입니다. 수고했어, 고생했어 같은 말보다 오늘 정말 멋졌어라는 인사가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런 말을 들으면 그래 오늘도 잘했어, 내일도 힘내야지 하고 의욕이 샘솟기 마련입니다. 네 번째, 나는 나이 들어서 안 돼입니다. 나는 내일 모레 나이 오십이야. 나는 아줌마라서 안 돼. 혹시 이런 말버릇을 가지고 있지 않은가요? 이런 말들이 좋지 않은 이유는 누구보다 더 먼저 자신에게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. 그 말을 들은 뇌는 몸의 노화를 더 빠르게 진행시킵니다. 나이가 많다 하더라도 이렇게 말해봅시다. 나는 아직 젊다. 그러면 뇌에서는 젊음에 어울리는 몸이 되도록 지령을 내릴 것입니다. 세포들이 열심히 움직여 몸을 점점 젊어지게 할 것입니다. 허무맹랑한 이야기처럼 들릴지 모르겠지만 자신도 변화가 놀라울 만큼 정말 효과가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. 말 습관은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다섯 번째, 별로야입니다. 별로야라는 말은 당연하게도 별로인 일을 끌어당깁니다. 입 밖으로 내뱉은 말은 실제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. 사소한 일에도 짜증나 되는 일이 하나도 없네. 이 같은 말을 달고 사는 사람과 본인의 말버릇을 아예 의식하지 못하는 사람도 많습니다. 뜻대로 되지 않는 불운을 괜찮아, 걱정하지 말라는 말버릇으로 일단 끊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렇게 기분을 전환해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. 정말로 별로였을까? 정말로 최악이었을까?
우선 그것을 먼저 생각해보고 나쁜 말버릇부터 끊어내야 합니다. 여섯 번째, 바빠 죽겠다입니다. 너무 바빠요. 없는 살림에 먹고 살려니 정말 바쁘네요. 바쁜데 살림이 넉넉하지 않다는 건 일하는 방식이 잘못됐다는 것을 뜻합니다. 사실 일 때문에 바쁜 것은 매우 행복한 일이고 감사해야 할 일입니다. 누군가 이렇게 얘기한다면 전혀요, 힘들지 않고 진심으로 즐겁게 감사하며 일하고 있습니다. 라고 대답해 봅시다. 그 대답을 들은 사람들이 와 멋져요, 화이팅! 이라고 당신을 응원해 줄 것입니다. 말은 마법 같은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. 말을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상대방을 어둡게도 또 밝게도 만들 수 있습니다. 기운 빠지게 하는 말버릇, 가난의 구렁텅이에 빠지게 하는 말 습관을 바꿔서 부자 되시기를 바랍니다.